어, 여기는 제 봉장이 맨 상단이죠. 상단인데 또 한 봉이, 한 봉이 들어왔습니다. 죽은 벌통을 넣어놓은 곳에 지금 한 봉이 들어왔고, 그렇게 해서 요놈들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집을 지어놨어요. 그 기존에 양봉 소초, 소초를 다 떼어내고 여기다가 야네들이 지은 한봉 집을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근데 지금 야네들 상태 보니까 벌량이 좀 되긴 해요. 지금 안쪽으로 쫙 밀려 들어갔는데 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은 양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소비 하나, 소비 하나의 양보다 양밖에 안 될 것 같아서 나머지 소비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이놈들이 안에 들어가서 집을 지을 수 있게끔. 자, 벌량이 뭐 아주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긴 있어요. 근데 많지 않은 양이다. 그래서 소비 하나, 하나의 집을 지금 유도, 유도하려고 격리판을 양쪽으로 대줘야 되겠죠. 안쪽이 스티로폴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딱 대줘서, 자, 요렇게, 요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아, 일단은 누가 가지고 가든 가지고 가지 않든 들어온 놈이니까 얘네들이 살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 줘야죠. 아, 비가 다 들어와. 뭐 이렇게 사양수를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두 개를 준비해서, 어, 사양수를 넣어줘야 얘네들이 지금 빠른 속도로 집을 짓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소비를 하나 넣어줬으니까 사양수, 사양수 넣어줘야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정리는 끝났고, 이제 이놈들이 벌통이 태풍에 넘어가면 안 되니까 지금 지그재그로 올려서 방어는 해놨습니다. 지그재그로 올려서 바람이 불어도 넘어가지 않게끔 방어는 해놨고, 안에는 물병 사양 두 개, 두 개를 넣어놨고, 왜냐면 빠른 시간 내에 집을 지어야 돼요. 얘네들이 빠른 시간 내에 집을 못 지으면 또 여기서 나갈 겁니다. 그래서, 어, 아주 적은 양은 아니지만 그런다고 해서 아주 다량의 벌은 아닙니다. 그냥 평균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지금 이 시기에 한 봉이 들어올 일은 없습니다. 근데 아, 왜 한 봉이 들어왔는지. 여기는 이제 싹 치울 벌통, 그리고 저놈들이 지금 저놈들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어, 주위에 흑말벌하고 털보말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놈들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물병 사양을 여러 개를 달아놨어요. 근데 이미, 이미 지금 말벌이 들어와서, 아, 여기도 지금 말벌이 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말벌이 들어가고 있죠. 물병을 사양을 놨는데도 어, 잘 안 들어가요.